안녕하세요, 레인보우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요. 아, 네, 기다려주신 여러분도 감사하고요. 여기 철이님이 계세요. 여기 다리, 보이는 다리가 철이님이세요. 여기. 안녕하세요. 한 번만 해주실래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, 못생겼고요. <laughs> 예, 오늘 운빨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 중에서 이거 루미큐브라는 그 게임이 있어요. 이 중에서 조커를 고르면 무당 차려야죠. 네, 시작해볼게요. 뿅! 골라보세요.
음, 아, 사.
망했어요, 망했어요. 이거 고르면 진짜 무당 차려야 돼요. 이, 이 중에서 어떻게 골라. 이게 말만 쉽지 진짜 해보면 되게 어렵더라고요.
사.
사.
아, 사가 연속으로 나오기 쉽지 않네요.
네, 그쵸. 지금 여기다 이렇게.
또 사 나오면 또 대박이죠. 그게 더.
네, 사 나오면요, 이제. <laughs> 이것도 무당 차려야 되고요. 야하.
삼,
골라보세요.
칠,
예, 되게 망한 것 같아요. 예, 여러분 망했어요.
오,
망했어요.
삼,
되게 망한 것 같아요.
일, 삼.
망! 저기요! 이 다 보이잖아. 이거, 이거 어떡할 거야. 이거, 이거 다, 다 집어넣어야 돼. 집어넣어. 됐어요. 다시 해봐요. 아, 이 철이님이 정말 진짜? 이러실 거예요, 계속?
아, 이게, 이게.
뭐지? <laughs> 아니, 여러분. 조금, 아, 정리하다가 조커가 나왔어요. <laughs> 이거는 운빨이 좋은 걸까요? 무당을 차려야 되는 걸까요? 아니면 망한 걸까요?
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 조금.
<laughs> 아, 아, 빨간색 거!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 조커.
빨간색이 남았어요. 음,
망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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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해라.
아, 십,
지금 여기가 몇 번 했는지 모르겠고요. 일단 여기서 한 삼십 번 넘기면 이제 무당은 끝내야 될 것 같고요.
이,
예.
이,
아이고. 이런 걸 보시는 여러분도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.
팔, 팔,
아니, 철이님 제대로 좀 골라보세요. 왜 이걸 못 고릅니까?
십일.
나도 고르겠구만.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뻥치지 마요.
이거, 이거 같은데? 아니잖아. 아, 예. 아니구만, 머스타드.
삼,
음, 음, 이, 이.
이, 삼,
예, 망했어요. 망했어요. <laughs> 이 중에서 이것도 모를 거니까 아무리 봐도 이거 같지 않나요, 여러분? 여러분이 생각하는 건 어떤 것인지 한번 댓글을 달아주시길 바랍니다.
칠,
이거! 짠!
삼,
역시 아니군요. 예, 아니에요. 아니고요.
십.
어디 갔냐? 어디 갔냐? 씨, 안 여줘, 안 여줘, 안 여준다고.
아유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네, 짜증난 철이님이시고요. <laughs> 어? 띠로리 띠로리 자체 비지엠 띠로리.
몇 번일까요, 이게? 도대체.
예, 이제 삼십 번 안 넘긴 것 같네요. 봐봐요. 삼십 번 안 견네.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, 스물다섯 번 만에!
와, 삼십 번 안 넘겼어요. 여러분 대박이에요. 근데 운빨게임 망해라. 역시 이번 영상 짧게 브이로그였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끝, 끝, 이제 끝.